아, 날씨 좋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디의 슬기로운 제주 생활입니다. 오늘 날짜는 1월 31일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주도에서 가장 대표적인 오름 중에 하나의 용눈이오름이 이제 훼손이 너무 심해서 휴식년제에 2년간 들어갑니다. 내일 2월 1일부터 휴식에 들어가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요일이기도 해서 이렇게 나와봤는데 차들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 일대 교통이 다 마비가 됐어요. 용눈이오름 탐방로 출입 통제 21년 2월 1일부터 23년 1월 31일까지 2년 동안 통제가 됩니다. 용눈이 오름은 제가 예전 영상에도 많이 말씀드렸듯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오름이라서 제일 좀 자주 왔던 오름이기도 한데 이렇게 문을 닫는다고 하니까 좀 많이 씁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주도에 많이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 오시고 있어서 이 마지막 모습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 오늘 용눈이 오름의 마지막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이 가게도 이제 돈 못 벌겠다. 오늘이 마지막 영업이잖아. 어떡해, 조금 걱정된다. 여러분, 용눈이 오름이 용의 눈이라고 보통 많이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용이 누워 있다거든요. 그래서 마치 용이 누워 있는 형태라서 용눈이라는 이름입니다. 이게 용눈이 오름도 그렇고 오름 자체가 약간 옛날보다 인기가 많이 되게 올랐거든요. 처음에 2017년 이렇게 오름에 왔을 때만 해도 용눈이 오름 인기가 그때도 많긴 했지만 이 정도로 사람이 많지는 않았는데 한 불과 몇 년 만에 오름에 여기 왔다 하면 주차장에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오름의 인기가 올랐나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약간 효리네 민박의 영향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서쪽에 금악오름 거기서 막 뮤직비디오도 찍고 막 그런 걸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일종의 등산이니까 굳이 여행 와서 산을 오르는 걸 좋아하지 않았는데 그렇게 막 이효리네들이 막 강아지랑 오름 올라가서 힐링하고 약간 이런 거에 많이 퍼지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름으로 여행을 많이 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훼손이 너무 심해져가지고 지금 용눈이 오름도 옛날이랑 길이 아예 다르거든요. 옛날에는 절로 올라가는데 혹시 기억나? 저쪽 길로 막 올라갔거든?
어, 맞아. 상뜬성에 이거 내려오는 길이었던 것 같은데.
맞지, 맞아. 맞아. 이게 그러는데 아예 저쪽 길을 없애버리고 이렇게 새로 길을 팠잖아.
맞지?
이게 이렇게 새로 만든 길마저도 지금 보면 이미 이런 매트도 다 벗겨지고, 지금 그나마 여기는 괜찮은데 정상부에 가면 진짜 심하더라고.
어, 음,
여기 용눈이 오름이 먼저 폐쇄가 되긴 했는데 새별오름도 가보면은 훼손 많이 돼 있잖아.
어,
원래 새별오름도 휴식년제를 같이 들어가려고 했는데 새별오름은 일단은 더 지켜보자 해서 휴식년제는 안 들어가는데 이제 새별오름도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마지막 모습인데 약간 좀 초록초록한 모습이면 좋을 텐데 겨울이라서 너무 황량해가지고 그게 좀 아쉽네.
이게 지금 억센가?
여기 다 억새도 이제 다 졌잖아.
응.
역시 오름에는 바람이 있어줘야지. 오호. <laughs> 항상 용눈이 오름만 오면 이렇게 심하더라.
아, 용눈이 오름이 유독 심한가?
유독 심해. 다른 오름 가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
응.
여기 이제 사방이 막아주는 게 없어서 그런가. 다 왔다. 못 내려가 다 막아놨네. 이렇게 능선이 이렇게 한 개, 두 개 이렇게 나 있는 게 용눈이 오름의 특징입니다. 다른 데는 그냥 하나만 동그랗게 덩그러니 하고 끝인데 여기는 요렇게 하나가 있고 요 안에도 있고 요렇게 해서, 그래서 이게 용이 누워있는 것처럼 곡선이다 해서 용눈이 오름. 진입금지. 원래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요렇게 한 바퀴를 다 돌 수 있었는데 지금 못 가게 막아뒀네요. 그리고 이거 다 이런 모래주머니를 만들어놨네. 더 일단 훼손되지 말라고 이렇게 모래주머니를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멋있긴 하다 여기서. 이런 거 보면은 막 유명한 관광지라고 알려지는 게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환경 파괴가 심하니까.
원래 맛집도 그러잖아.
맞아.
맛집도 내가 아는 맛집 일때는 좋아하는데.
맛집도 맛 없어지고.
곧 정상이야.
정상까지 뛰어. 아, 바람이 날아갈 것 같아. 카메라 놓치는 순간 카메라 날아갈 것 같아. 정상 도착. 그래도 마지막 날 날씨가 나쁘진 않네. 여기 우도가 보이고 여기 성산일출봉까지 아주 잘 보입니다. 원래 요렇게 아까 한 바퀴를 걸어서 이 능선으로 걸어오면은 진짜 예쁜데 그걸 못 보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런데 저기 보면은 지금 중간중간 길이, 원래 길이었던 데가 다 패여가지고 손상이 너무 심한 게 여기서만 봐도 딱 보이네요. 진짜 너무 예쁜 오름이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조금 불쌍하기도 하고 막 예뻐 보이지도 않고 조금 씁쓸합니다.
이렇게 용눈이오름은 잠시 인간들과 이별을 하게 되었다. 처음에는 자연휴식년제라는 단어가 참 어색했는데 사람도 열심히 일한 만큼 혼자만의 휴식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자연도 혼자만의 회복 시간이 필요한 게 당연한 것이었다. 앞으로 2년 뒤 어떤 모습으로 다시 돌아올지 모르겠으나 꼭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다.